요새는 잘 안 나오는 스타일의 문제인데 수열의 이제 점화식 유형으로 푸는 문제거든. 근데 요새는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추론하는 문제가 나오는데, 이 문제를 선생님이 질문을 받아서 어, 풀어주긴 하는데 굉장히 까다롭긴 해. 근데 옛날 방식대로 어, 유형 다섯 개는 무조건 알고 있어야 돼. 첫 번째, 기본 점화식 해서 어, 기본 점화식, 등차, 등비, 조화수열, 점화식도 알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계차수열, 그 다음에 아, 이거는 사실 이름이 없는데 선생님이 이제 형태가 비슷하다고 그래서 이름을 그냥 개비라고 붙였는데, 전항에다가 어떤 식이 n에 대한 식이 곱해져서 다음 항이 나오는 이런 점화식을 아, 풀이하는 방법, 숫자를 대입해서 쫙 곱해서 푸는 방법, 이것도 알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피큐알꼴, 그 다음 피큐꼴, 이거 다섯 개에 대한 학습이 돼 있어야만 일단 이런 문제를 풀 수 있는 자격이 생겨. 어. 근데 요거를 모른다 그러면 이 문제에 한해서는 어, 공부를 좀 해보고 그리고 와야 될 거야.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음, 선생님도 이 오랜만에 이런 문제 유형을 만나서 어떻게 해야 되나 사실 잘 안 보이더라고. 이거 변형하는 형태가 몇 가지가 있는데, 얘는 선생님이 찾아낸 방법을 소개를 해보면, 선생님은 여기에다 일단 n 플러스 일을 대입해서 이렇게 만들었어. 그리고 n 플러스 일. 이 생각이 중요해. 이 아이디어가. 그리고 나서 이거 둘을 뺐어. 요 밑에 식에서 위에 식을 빼버리면 n 플러스 삼, 그리고 오른쪽도 n 플러스 일 an 플러스 일 있고 빼기 nan. 결국 이 상수항 부분은 날라갔지. 이 부분은. 그지? 이거를 정리를 해보면 정리를 해보면 n 플러스 삼 an 플러스 이 넘기면 마이너스로, 반대로 가니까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삼 an 플러스 일 플러스 nan equal 영 이렇게 됐지. 삼항간 점화식. 자, 요거를 피큐알이라고 할 때 세 개 더하면 영이 나오는 게 보이지. 피큐알꼴 해법이 이제 적용이 가능한데, 이거는 이제 치환을 해서, 치환이 아니라 치환까지는 할 필요 없을 것 같고, 어쨌든 피큐알꼴로 접근이 가능한 상태를 선생님이 형태를 찾아낸 거야. 자, 그럼 이 상태에서 피큐알꼴 풀이를 해보면 an 플러스 이랑 an 플러스 일이랑 간격, 그리고 an 플러스 일이랑 an이랑 간격에 요게 이제 피큐알이라고 했을 때 어, 요 앞에 이제 뭔가 숫자가 곱해지는데 그 값이 p분의 r이야. 그러니까 n 플러스 삼분의 n. 항등식 성질을 이용해 가지고 어, 계수 비교하면 이 부분을 찾을 수 있어. 이거를 k라고 놓고 위에 식하고 비교해서 k를 맞춰보면 어, p분의 r이 나온다는 거를 알 수 있어. 이 피큐알꼴 어, 풀이 형태가 이게 공식처럼 여기가 p분의 r이라는 걸 어, 알고 있는 친구들이 과연 있을까 싶은데 요새 이 피큐알꼴도 공부를 잘 안 해가지고. 자, 이렇게 되면 이 부분을 large n이라고 치환을 했을 때 요게 large an 플러스 일이 되니까 이제 점화식 유형 풀이가 가능한 형태가 돼버렸지. 이거 무슨 꼴이야? 아까 얘기했던 삼 번 유형의 음, 개비, 전항에 무언가 곱해져서 다음 항이 나오는, 이거 개비 정식 용어 아니야? 딴지 걸지 마. 선생님이 그냥 부르기 편하게 이름을 붙인 거니까 어, 정식 용어 아니다. 자, 그러면 이 풀이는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는 교과에 나오지. 이거는 교재에도 나오고 일부터 대입해서 에이 투, 여기는 사분의 일, 에이 원, 그리고 에이 쓰리, 오분의 이, 에이 투 이런 식으로 가서 어디까지? 에이엔이 될 때까지. 그러면 여기가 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한 거니까 n 플러스 이분의 엔 마이너스 일, 에이 엔 마이너스 일. 이거를 좌우를 곱했을 때 요만큼은 좌우에 똑같이 있기 때문에 이만큼은 아, 약분돼서 지워지지. 그래서 large 에이엔이 뭐가 돼? 사분의 일, 오분의 이, 육분의 삼 이런 식으로 쭉 곱해져서 마지막이 n 플러스 이분의 엔 마이너스 일이고 그거 직전은 n 플러스 일분의 엔 마이너스 이일 거고 그거 직전은 n분의 엔 마이너스 삼이겠지. 근데 지워지는 형식이 어떻게 지워져? 여기 다음 게 뭐야? 이거 다음 게 칠분의 사잖아. 그래서 요렇게 세 칸 건너뛰어서 어, 숫자가 약분되는 형태로 이렇게 쭉쭉쭉 다 지워져서 여기까지도 이거 세 개도 지워져. 오케이? 그러니까 남는 게 위에는 일, 이, 삼, 육이 남았고 밑에는 아, 그리고 하나 빠졌네. 여기 뭐도 남아. 여기에 에이 원도 남아있잖아. 그러니까 에이 원은 이제 구해놔야 되는데 그건 좀 이따 구하기로 하고, 어쨌든 이게 남아있는 게 밑에가 n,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 분의 육하고 에이 원이 남아있는 상태로 large 에이엔을 찾은 거야. 근데 large 에이엔은 large, 아, 에이 원은 에이 투 마이너스 에이 원이고 에이 원은 문제에서 제시를 해줬고 A는 에이 원은 이라고 에이 투도 찾아내자. 에이 투도 여기다 일을 대입하면 삼 에이 투가 에이 원 플러스 이니까 에이 원이 이면 에이 투는 삼분의 사가 나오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지. 그러니까 에이 원이 이고 에이 원이 아, 이고 얘가 삼분의 사 빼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네. 그럼 여기에다가 대체해서 마이너스 삼분의 이를 집어넣으면 얼마가 돼? 마이너스 사가 곱해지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large an, 이게 이제 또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치환한 거를 풀어냈을 때 an 플러스 일 빼기 an이 large an이었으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사하고 n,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 해서 요 놈을 또 계차 점화식으로 풀어내야 돼. 그러니까 이 문제 하나에 유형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지. 피큐 알꼴도 들어있고 계비도 들어있고 그리고 아, 요 계차도 들어있지. 그지? 얘는 그러면 에이 원 플러스 하고 요거 시그마 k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요렇게 들어가는 거잖아. 이게 계차 수열 점화식이. 계차 수열에 대해서 모르는 친구들도 많이 있을 텐데 계차 수열은 아, 에이엔은 에이 원 플러스 시그마 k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여기 비케이 간격에 대한 일반항이 오는 자리야. 그래서 요 부분이 둘의 차가 n에 대한 식으로 남아 있으니까 요게 바로 비케이 역할인 거거든. 자, 그래서 이 시그마도 또 풀어내야 되는데 이것도 부분분수를 이제 적용할 줄 알아야 되는데 얘를 뜯어내면 n, 아, n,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 이거 뜯어내면 어떻게 뜯어내는 거냐면 여기를 그냥 a, n분의 a, b, n 플러스 일분의 b, n 플러스 이분의 c 이렇게 해놓고 통분해가지고 항등식으로 계수 비교하면 a가 이분의 일, b가 마이너스 일, c가 이분의 일이 나오는 거를 알 수가 있을 거야. 선생님은 이거를 자주 봤던 형태고 이게 좀 특수한 상황이고 가끔 등장해가지고 계산을 오래 시간을 뺐기 때문에 선생님은 이 숫자를 기억을 하고 있어. 그래서 이분의 일로 묶었을 때, 이분의 일로 묶었을 때 n분의 일 빼기 음, n 플러스 일분의 이 플러스 n 플러스 이분의 일 요렇게 나오는 녀석이야. 오케이? 지금 에이 원은 이고 요거 마이너스 사도 앞으로 끄집어내서 음, 앞으로 끄집어내면 이분의 일하고 만나가지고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 보이지? 마이너스 사 곱하기 요거 이분의 일 해야 되니까. 그지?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처리가 된 거야. 이 부분도 뭐가 된 거고 이 부분도 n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일분의 이 플러스 n 플러스 이분의 일 요렇게. 자, 어느 정도 나왔지. 이제 이제 이 시그마만 풀어내면 에이엔이 나오는 건데 얘는 값을 대입했을 때 일부터 대입을 했을 때 일분의 일, 이분의 이, 삼분의 일, 그 다음 게 세 개를 묶어서 보면 지워지는 방식이 좀 독특해. 일 대입, 이 대입하면 이분의 일, 삼분의 이, 사분의 일. 그 다음 것도 삼분의 일, 사분의 이, 오분의 일. 음. 그리고 끝에 이렇게 땡땡땡 해가지고 여기도 세 덩어리를 놓고 봤을 때 뭐가 살아남는지만 볼 거야. 자, 요 삼분의 일, 요 삼분의 일, 여기 마이너스 삼분의 이 이렇게 해서 가운데 거랑 지워지는 형태야. 이렇게 지워져. 그러니까 요 뒷부분 사분의 일도 마이너스 사분의 이, 그 다음 사분의 일 해가지고 여기도 연쇄적으로 다 지워지긴 하는데 앞부분에 남는 게 요거 세 개가 지금 남아있는 상태인데 이건 영이니까 이분의 일 남아있는 거고, 이분의 일 남아있는 거고 끝에서 남는 것도 생각을 해보자. 여기도 이렇게 세 덩어리씩 이렇게 있는데 이 부분은 지워졌을 거고 이 부분은 이것도 앞에서 지워졌을 거고 이 부분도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는 지워졌어. 근데 요 놈이랑 요 반대쪽 끝에 있는 거랑 해서 잡아 지워야 되는데 끝에가 없으니까 반만 지워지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뭐냐면 요 놈이 m 플러스 어, n분의 이, 여기가 m, 여기 위치에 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야 되기 때문에 아, n분의 이, 부호는 마이너스, 그 다음 게 n 플러스 일분의 일인데 여기에 있던 아, n분의 일하고 요 놈하고 반만 지워져 가지고 마이너스 n분의 일 남고 그리고 플러스 n 플러스 일분의 일 요렇게 남아있는 상태 해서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일반항을 찾는 과정이야. 근데 이거를 전개를 좀 해보면 요거랑 요거 곱하면 마이너스 일로 나오니까 일이고 그리고 부호 반대로 바뀌면서 이 한 다음에 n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일분의 일 요렇게 정리가 된 거를 확인할 수 있네. 그러니까 요게 아, 에이엔이지 지금. 오케이? 근데 문제에서 최종적으로 풀라고 한 걸 보면 방금 구해낸 에이엔은 뭐였어? 다시 한번 써보면 일 마이너스 이하고 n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일분의 일이었어. 요 놈이 일반항 에이엔인데 거기서 지금 얼마를? 아, 일을 빼버리고, 그지? 아, 그리고 여기 부호 처리를 선생님이 잘못했나? 아, 플러스구나. 여기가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네. 지금 문제를 보니까 아, 플러스네. 자, 그러면 요거 아, 일을 빼면, 요 놈은 일을 빼면 뭐가 돼? 일을 빼면 요거 사라지고 이로 나눠주면 이 부분밖에 안 남은 거지. 그러니까 문제가 이제 단순화가 됐지. 요거지 지금. 요 놈을 뭐 시그마 취해서 어디까지? 백까지. 이게 의도인 거야. 그럼 답은 금방 나오지. 이거 부분분수 시그마 앞에 거랑 제일 끝에 거 남잖아. 그러니까 일분의 일 빼기 백일분의 일 해서 답은 백일분의 백. 백일분의 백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답. 해서 선생님이 질문을 받았으니까 설명을 하긴 해주는데 이거 요새 안 나와. 내신에도 이렇게 내면 이거 풀 수 있는 친구들 거의 없어 이거.